경찰 불러 빨리. 빨리 경찰 불러. 중국인 잡아! 어, 찍었어, 찍었어.
일일이 불러요. 아니 지금 얘네 둘이 위챗이잖아.
그만해, 그만해. 여기 왜, 왜, 그만해.
아, 이 아저씨.
그만하라고.
왜 그만해?
왜 중국 사람이 오면 왜, 왜 뭐가 문제인데?
시위에 중국 사람인 게 문제죠.
아니 시위
중국 사람은 시위 참여하면 안 되죠.
시위 참여할 수 있어요.
뭐라는 거야?
왜 오면 안 되는데?
아니 법에서 오면 안 돼.
만만해 보이나? 어? 한국이 만만해 보여? 어?
정체가 뭐예요?
짱깨놈들은 왜 남의 나라 와갖고 지랄들이야, 이. 짱깨, 짱깨.
출입국 관리법 위반이야.
얘도 중국인이야. 짱깨 맞아, 짱깨.
얘도 중국인이야, 얘도. 정치활동하는 게 금지돼 있어요.
중국말로 했나, 한국말로 했나?
정치활동 금지 알아 몰라?
저 몰랐던 건데. 아니, 실제로 있는 줄 몰랐다.
여러분, 얘도 중국인이에요, 얘도.
들리지? 니네 얼굴이랑 자유의 꽃 다 찍혔어. 돌아가면 좆대 너네. 아, 자유의 꽃이랑 니네 얼굴 다 찍혔어.
저희 훈련 받았구나.
어.
아니 대사관에서 오지 말라 했는데 왜 그래?
아니, 아니 얘는 아예
뭐 하는 애들인지 확인해야 돼요.
훈련 받았어.
야, 차이나, 차이나. 중국 가라, 중국. 왜 한국 와갖고 씨발 이러는데. 분탕 치고 그래. 어? 짱깨, 중국 가란 말이야.
신분을 밝혀.
씨씨피 아웃.
마오쩌둥 개새끼 해봐. 매너 걸려 뒤진 새끼 해봐.
야, 시진핑 씨다새끼라고 얘기해봐. 야, 한국 사람은 시진핑을 씨다새끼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어? 김정은 호로 새끼라고 얘기해봐. 야, 김정은 호로 새끼, 시진핑 씨다새끼 해봐, 빨리. 시진핑 개 호로 씨다새끼라고 해봐. 시진핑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될까봐 걱정돼서 자유하러서 왔습니다.
자, 자,
도저히 다 경찰하고.
어딜 도망가려고 지금? 어, 도구를 자유 애국, 애국, 우리 애국 시민들이 지금 에어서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어떻게 잡았대? 아니 아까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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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여줘요. 뽕, 아, 하지 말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분을 아까 빨리 분리를 해야 돼. 이분이요?
뭔 소리야? 이 아저씨
다 찍었잖아요.
이 아저씨 쟤랑 한패야.
아저씨 한국인이
저 아저씨 쟤랑 한패야.
무슨 소리야?
쟤랑 한패. 같이 있는 거 내가 봤어.
한패 같은 소리야. 내가 신고했다고 내가.
그러니까.
근데 왜 손대? 왜 손대?
이건 쟤랑 쟤랑.
이분은 중국인 아닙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오라고. 분리칠 분리하게 왜 경찰관 막어? 아니 출입국 입구서에서 뭐 신분이 뭐길래 한국 사람이지. 뭐 말도 안 되는
아까
내가 신고했다고 이 양반아. 내 신고 이렇게 봐봐봐. 어?
맞아요, 맞아. 아까
나라가 개판이다. 저희도 들어가야 돼요.
저 여자 두 분이 오해하고 아까 자유의 꽃도 틀었어요. 꺼져라! 꺼져라!
중국에!
아니, 신분증 확인하면 되잖아. 신분증 왜 확인 안 해? 아니, 신변 확보가 아니라 확인하라고. 한국 사람 위법이야, 신분증 확인하고 현행범 체포하세요.
외국에 위법.
현행범 체포해야지.
무섭냐 또 씨발 나대다가
현행범 체포해야죠.
야! 경찰들이 씨발
현행범 체포! 현행범 체포!
확인하라고 빨리 추방시키라고. 신분 확인해.
외국인이 시위대에 왜 와?
니네가 공안이야 임마. 한국 사람을 보호하라.
신분증 확인하고 현행범 체포!
신분증 확인해라 경찰은.
잠깐만요.